안녕하십니까. 아고스비전의 대표 박경입니다. 아고스비전은 어, 광시야 쓰리디 카메라 제품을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저희는 이제 이 년 된 스타트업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제품은 기존 쓰리디 카메라에 비해서 수평 방향 그리고 수직 방향으로 시야가 각각 세 배 정도씩 넓은 카메라입니다. 저희가 이 개발하고 있는 제품은 기존 라이다보다도 시야가 넓기 때문에, 어, 서비스 로봇의 자율주행 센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광시야 쓰리디 카메라는 상당히 넓은 시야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카메라 옆쪽에 서 있는데도 지금 영상에 제가 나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카메라와 서 있는 거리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뿐이 되지 않는데 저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밑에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은 depth map이라고 해서 거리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라 영상뿐만 아니라 거리 정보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쪽에 보여드리고 있는 결과는, 어, 여러분들 라이다 센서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라이다 센서처럼 point cloud를 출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로봇이 자율주행하는 데 이제 사용되는 데이터인데요. 이 정보를 쓰리디 공간에서 지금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제품은 기존 제품에 비해서 상당히 넓은 시야를 제공하기 때문에, 어, 로봇이 다양한 환경에서, 어, 자율주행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기존 라이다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면이 보이질 않았었는데요. 저희 제품을 보시면 바로 앞에 있는 바닥도 보이기 때문에 로봇이 주행하면서 앞에 있는 계단이나 턱, 단차들을 이, 함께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